크리도. 안녕하세요, 크리도입니다. 오늘은 로블록스 시노비 라이프 투의 리딤 코드를 모두 공개합니다. 이쪽에 나오는 코드를 확인해 주시고요. 영상 설명란에 코드를 모두 써놓겠습니다. 지금 영상에서 나오는 코드는 전부 스핀을 얻을 수 있는 코드입니다. 아울러 이 영상 뒷부분에 오늘 한 미션들 현황이 있습니다. 보시고 조언이나 훈수 댓글로 달아주세요. 현재 구독, 구독자 칠천오백 명 넘으면 구글 기프트카드 상품권 한 명에 쏘는 이벤트 중이니 구독도 눌러주세요. 그럼 지금부터 오늘 한 SHINOBI LIFE 미션 현황을 공개합니다. 시작하니 무슨 거지가 하나 서있길래 커스터마이징 했습니다. 짜잔, 크리도의 노란 머리가 돋보이네요. 여기서는 풍성충이라고? 이 사람에게 말 거니까 배달 미션을 받습니다. 오늘도 쿠팡맨은 옵니다. 총알 배송의 실패, 벽을 넘고 물을 건너서 골짜기를 지나 그대의 집 앞으로. 실패, 십 초 남았어요. 아직 벽을 넘는 게 익숙치 않은 쿠팡맨 신입. 그래서 새 직장을 구했습니다. 누굴 패달래요. 너냐? 내 동생 때린 게? 우와, 사, 살려주세요, 형님들. 꾸액. 능력치를 안 올렸어요. 이트 갑니다. 이번엔 이기겠죠? 현재 한 명 처치, 두 명째 처치합니다. 체력이 없어서 체력 채우고 싸웠어요. 세 명째 처치합니다. 이제 드디어 마지막 적 처치! 크리도의 SHINOBI LIFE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